우리 이 시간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팔십구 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내게 하시니라. 아멘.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제가 그 설 명절을 대하는 자세가 결혼 전과 결혼 후로 나눠지게 되는데, 결혼 전에는 어머, 엄마 아버지가 친척들이 해주시는 그냥 세뱃돈 받고 음식 먹고 그냥 편하게 놀다가 끝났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신경 쓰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명절이 아 이게 쉬는 건가? 아 이게 평안함을 누리는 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육신적으로는 좀 피곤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이 시대에 우리 그 가정을 이루신 부모님들, 또 자녀까지 두신 어머니 아버지들은 명절 때에 큰 힘을 쓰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긴다고 하면 길 수 있는 명절 동안 정말 자녀들을 위해서 물질 쓰시고 힘 쓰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이제는 그 비워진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로 체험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그 아이를 키우면서 발견한 특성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특징 중 한 가지는 부모를 통해서 그 감정을 확인받고 싶어 한, 확인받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예를 들면 아이가 부모하고 같이 길을 가다가 넘어졌습니다. 얘 아이 스스로 몸에 가해지는 어떤 큰 충격 때문에 아이는 당황합니다. 그 당황 때문에 울기도 합니다. 그럴 때 엄마나 아빠를 쳐다봅니다.
근데 그때 엄마나 아빠가 같이 당황해가지고 어머 우리 아들 다쳤네, 어머 우리 딸 다쳤네 라고 당황을 하게 되면 아이가 안정감을 찾는 게 아니라 이 아이도 같이 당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다쳐서 좀 울고 있을 때 엄마나 아빠가 안아주면서 괜찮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니야, 이 다치는 거 네 인생에 아무것도 영향을 미치지 않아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이 아이는 그 부모의 말을 듣고 아, 내가 괜찮은 거구나, 내가 울지 않아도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고 금방 그 부모의 말을 듣고 금방 그 부모의 품속에서 아이는 안정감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이, 그래서 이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발견한 사실 한 가지는 이 아이들은요, 우리들은 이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좋은 환경이 아니라 이 아이가 부모와 좋은 관계를 맺도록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아무리 좋은 것이 그 아이 주위에 있어도 부모가 그 자리에 없으면 이 아이, 아이들은 특징은 불안에 빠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이 가득 차도 이 아이는 그 주위에 좋은 것들 하나도 누리지 못하, 못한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이걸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우리 아이는 키즈 카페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송 문정동 주위에 있는 키즈 카페를 다 다녀봤는데 뭐 바운스 키즈 카페, 뭐 가든 파이브에 있는 코코몬 키즈 카페, 또 법조단지의 고양이 카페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 그 주, 우리 딸이 그걸 너무 좋아해서 자주 그곳을 가게 되는데 이 아이가 거기서 놀게 되면 엄마가 있든지 아빠가 있든지 신경을 안 쓰고 자기 마음대로 놉니다. 여기 다니고 여기 다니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장난기가 발동해서 숨어봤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엄마가 아빠가 안 보인다는 것을 확인하고 난부터는 그 마음에 불안함이 생겨가지고요, 그 자리에서 놀지를 못하고 울더라는 겁니다. 근데 아빠나 여기 있어, 엄마나 여기 있어라고 다시 나타나서 이 아이를 다시 안심시켜 주니까 자기 곁에 엄마가 있는 걸 확인됐고 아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그 키즈 카페에서 자기 집인 것처럼 돌아다니면서 놀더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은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 아이는 부모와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도 주위에 주어진 모든 것을, 좋은 것들을 이 누리는 것도 부모를 통하여 공급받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어린아이들의 특징은요, 무조건 아빠한테 달려갑니다. 무조건 엄마한테 달려갑니다. 그래서 나 이럽니다. 나 무서웠어. 나 이거 해줘. 나 오늘 어린이집에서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할 때에 그래 잘했다. 너 잘했구나. 뭐 이런 말을 해주면은 아이들은 금방 거기서 혹시 어린이집에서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금방 회복돼서 집에서 재밌게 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린아이의 특징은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부모한테 달려갑니다. 그냥 아버지한테 달려갑니다. 그냥 어머니한테 달려갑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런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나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비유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라고 하셨던 이유는 이 어린아이가 가진 특성 중에 온전히 모든 것을 엄마나 아빠에게 의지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의 이유를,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기를 원하시는 믿음 한 가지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자라는 우리가 그 설교를 또 말씀을 많이 들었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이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이 어린아이처럼 뭐 이래도 될까 저래도 될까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해, 바라보라라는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가 아버지를 바라보기를 원하실까요? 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실까요? 참된 생명이 아버지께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이 어린아이가 넘어졌을 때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또 주위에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그것을 누릴 수 있는 힘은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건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지으신 이 천지에 좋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게 아버지 안에 있을 때, 아버지와 연결되어져서 아버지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을 때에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게 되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문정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명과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봤을 때, 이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 삶을 바라봤을 때에 세상처럼 뭐 풍성한 삶이 아니었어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떵떵거릴 만한 모습이 아니었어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었다면 진정 우리는 그 예수님 때문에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그 생명 때문에 우리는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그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좋은 것도 이 세상에 좋은 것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도 복이긴 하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복을 누리고 있다는 데 감사하시고 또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모든 것들을 누리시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오늘 우리가 본문은 이제 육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어보았는데 이전 본문 이 육 장 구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이 모세의 등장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이, 애굽 안에서의 입장이 더욱더 악화되었음을, 더욱더 상황이 안 좋아졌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일 장에 보게 되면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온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모세가 나타났을 때, 또 이 기적이 이루어졌을 때 이제 분명히 그 응답이 이제는 이루어지겠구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로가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상황이 더욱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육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이 상한 마음과 가혹한 노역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망한 겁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통하여 뭔가 눈앞에 큰 역사가 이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 모세가 나타나기 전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더 이 이스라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악화되어는 가운데에 이런 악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 속의 주인공인 모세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우리 출애굽기 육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아멘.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십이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낙심하고 낭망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이 절 앞절에 육 장 바로 앞절이 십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없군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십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모세야, 이제 바로왕에게 가서 바로왕에게 내 이야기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오게 해라 라고 똑같이 처음에 주셨던 그대로 이 모세에게 찾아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